다음 장을 넘겨보시면은 전압과 전위의 정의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전압이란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죠. 전압. 전압. 가정용 전화는 220V이고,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건전지는 뭐 1.5V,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셨죠? 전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물탱크에 물이 있는데, 자, A라는 지점에서 자, B라는 지점으로 보낼 거예요. 이렇게 물을 보내려면은 어떻게 보내면 되죠? 그냥 가만히 놔두면 가나요? 안 가죠. 어떻게 하죠? 수압을 걸어줘야 되겠죠. 수압. 그러면 전기는 전압을 걸어줘야 돼요. 전압. 전압을 걸어주고요. 자, 전기에서는 어떻게 표현되냐면은, 자, 여기에 어떤 전자가 있습니다. 이 전자를 여기만큼 이동을 시킬 거예요. 이동. 물리학에서는 이 이동을 하면 이걸 갖다가 저희는 일을 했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일. 그러면 일의 양은 저희가 자, 뭘 옮겼죠? 전자를 옮겼다는 이야기는 전하를 옮겼다는 이야기죠. 전하. 전하를 옮겼어요. 얼마만큼? V만큼의 어떤 전압을 가해가지고 옮겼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건 일을 했다는 개념으로 보고요. 일의 양이라고 해요. W. W는 work죠. Work. Work는 뭐예요? 일이죠. 자, 일의 양은 전압 곱하기 Q가 되는 거고요. 자, 단위는 J라고 쓰고 저희는 줄이라고 읽을 겁니다. 줄. 이 식에서 이 전압 V는 Q분의 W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전압은 V라고 이렇게 적어주고요. 단위도 V라고 써요. 그리고 읽을 때 얘는 저희도 알다시피 볼트라고 읽죠. 볼트. 자, 여기 있는 정의는 좀 어려운 말이니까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부터는 자, 전압이라는 말과 전위라는 말이 같은 말로 이렇게 해석하셔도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전위라는 말은 전기의 위치 에너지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가 저희도 아까 침에 물탱크 이야기를 할 때요. 자, 물을 밑으로 흘려준다는 이야기는 이 물이 가지는 위치 에너지가 가지고 있죠. 위치 에너지. 자, 뭐 전기가 높은 위치에 놔둔다고 해가지고 뭐 이렇게 흘러간다는 건 아니고요. 마치 이 위치 에너지와 같이 이제 적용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전위라고 표현할 거예요. 전위. 일단 이 시간에서는 이 공식만 외워두시면 됩니다. 이 공식이 서로 같은 공식이죠. W는 VQ니까 V는 Q분의 W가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하나만 외워두시면 되는데 이런 분수 형태로 외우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곱셈 형태로 외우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럼 문제를 풀면서 보겠습니다. 저희가 문제를 풀 때 이 문제를 잘 적용하기 위해서는 이 기호가 뭔지 단위가 뭔지를 잘 파악하고 계셔야 돼요. 이걸 막 무작정 외운다 해서 다 잘 외워지시는 건 아니고요. 자주 보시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주. 항상 문제를 보실 때마다 이렇게 보시면서 Q는 전하량, C는 쿨롱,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돼요. Q 쿨롱의 전기량이 도체를 이동하면서 한 일을 W 줄이라고 했을 때 전위차는 V볼트를 나타내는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 자, 사실 공식을 다 외우신 분은 당연히 답이 2번이겠죠. 근데 헷갈리신 분은 자, 이렇게 외운다 그랬어요. 자, 일의 양 W는 V 곱하기 Q가 되고 얘가 뭐였죠? 단위가 줄이었죠. 일의 양이니까 줄. 그러면은 V는 어떻게 되죠? Q분의 W가 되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는 거고요. 다음 중 1V와 같은 값을 갖는 것은 무엇인가? 자, 이게 좀 단위가 막 변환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예요. W는 일의 양이죠. 일의 양. 자, 전압 곱하기 전하량이 되는 거고요. 이때 단위가 줄이 되는 거죠. 줄. 그러면은 자, V는 Q분의 W가 되는 거고, 전압의 단위니까 뭐였죠? 볼트였죠. 볼트. 하지만은 이걸 봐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W는 work라 안 되죠. 워크. 워크는 뭐였죠? 일의 양이 되는 거고, 자, 단위가 줄이었죠. Q는 뭐였어요? 전하량이죠. 전하량의 단위는 쿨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줄 per 쿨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고요. 자, 이런 단위는 꾸준하게 보시면서 뒤에 전기 기기까지 나오거든요. 반복학습. 잊어먹으면 또 외우고, 잊어먹으면 또 보고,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에 자기 몸에 체화가 돼요. 그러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2쿨롱의 전기량이 Q죠? Q. 이동을 하여 자, 10줄의 일을 하였다. 그러면 저희는 기호로 뭘로 나타내죠? 줄이니까 work, W로 나타냈죠? 이 두 점 사이에 전위차는 몇 볼트인가? 자, V는 Q분의 W 바로 가셔도 되고요. 헷갈리시면은 자, W는 V 곱하기 Q다. 그래서 V는 Q분의 W가 되는 거고요. 일의 양이니까 여기가 10, 쿨롱이니까 여기가 2. 답은 2분의 10에서 5V가 나오겠죠? 자, 그 다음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4번 문제는 자, 14쿨롱의 전기량이, 자, 전기량이니까 뭐죠? Q죠, Q. 이동해서 560줄에 2를 했어요. 1이니까 W겠죠? 이때 기전력은 얼마인가 하고 나왔는데, 이 기전력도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자, 기전력은 E라고 표현하고요. 얘도 단위가 볼트라고 하고, 일단 개념은 조금씩 틀리지만 전압, 전위 혹은 전위차 혹은 기전력 다 단위가 볼트예요. 기전력 E는, 자, 얘는 일단 볼트로 보자 했죠. 볼트. 자, 그러니까 자, V는 Q분의 W, W는 560줄이고 Q는 14쿨롱이죠. 14쿨롱. 자, 이걸 나눠주면 답은 40볼트가 되는 거죠. 40볼트. 5번 문제는 100볼트의 전위차로 가속된 전자의 운동 에너지는 몇 줄인가? 자, 전자의 운동 에너지. 운동에서 에너지니까 얘도 1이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단위가 줄이잖아요. W를 물어본 거예요. V 곱하기 Q라 한다 했죠? V가 뭐였죠? 전압, Q는 전하량이죠. 자, 그러면은 전압은 몇 볼트죠? 자, 100볼트가 되는 거죠. 100볼트 곱하기, 근데 전하량이 안 나왔죠. 전하량. 자, 근데 여기서 힌트가 있어요. 전자의 운동에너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전 시간에 전자도 전하량을 가진다 했죠. 전하량. 전하량이 얼마였죠? 일렉트론이라 쓴다 했고요. 전자 한 개의 전하량은 1.602 곱하기 10의 몇 승이었죠? 마이너스 19승 이렇게 된다 했죠. 단위는 쿨롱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 Q 대신에 얘를 집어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하고 계산을 하시면은, 수학을 잘 하신 분들은 100이 10의 제곱이잖아요. 그리고 바로 곱해주면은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승 이렇게 바로 나올 거예요. 답이 4번 이런 식으로요. 계산기 놔두고 계산기 쓰시면 됩니다. 전압이 몇 볼트? 100볼트가 되는 거고요. 자, 곱하기, 자, 1.602 곱하기 10의 몇 승이었죠? 전자 한 개의 전하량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계, 한 10의 마이너스 19승계라고 한다 했죠? 자, 엔터 누르시면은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승이죠. 자, 1.602니까 자, 1.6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승 얘가 답이 되는 거고요. 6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6번 문제는 자, 24쿨롱의 전기량이, 자, 전기량 하면은 기호로 뭐라 쓴다 했죠?
Q라고 쓴다 했죠? 이동해서 144줄에 일을 했을 때 1이니까 W가 돼요. 이때 기전력은, 근데 보면은 기전력이나 뭐 전위나 전압이나 같은 개념으로 보면 된다 했죠? 단위가 볼트잖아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V는 Q분의 W 24쿨롱 분의, 자, W는 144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6볼트가 나옵니다. 6볼트. 7번 문제 보겠습니다. 3볼트의 기전력으로, 그럼 얘가 V가 되는 거죠. 300쿨롱의 전기량이, 자, Q가 되는 거예요. 전기량이니까. 이동할 때 몇 줄의 일을 하게 되는가 하면은 W는 V 곱하기 Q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V가 3볼트, 전하량 Q가 300쿨롱이죠. 그래서 답은 900쿨롱이 되는 겁니다. 자, 8번 문제 1, 2V는 몇 줄인가? 자, 그러면은 이 2가 전자라고 한다 했죠. 전자. 1 곱하기 2가 1.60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 쿨롱이란다 했죠. 그래서 답은 바로 1에다가 뭐 곱해봤자 같은 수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답은 1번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걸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